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 외국인의 코스피 사천팔백칠십칠억 매수에 힘입어서 코스피가 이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왔고요. 코스닥도 이 점 이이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어제 시초가가 급락 출발을 했고 장중에 시가 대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 코스피 이백 기준 시초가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고요. 오늘, 어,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지난 일요일 밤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 상승 추세, 어, 고가에서 외봉으로 내려왔고 이 상승 추세와 바로 아래에 또, 어, 장기 이평선까지 있기 때문에 지난 금요일 미국 시장 급락으로 우리 시장 하락 출발할 때는 저점 매수 기회다라고 알려드렸고, 어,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어요. 뭐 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레버리지 매수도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좋은 기회라서 아주 오랜만에 콜옵션을 매수를 했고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가볍게 육백만 원 수익을, 어, 내고 나왔습니다. 물론 만약에 오늘까지 들고 있었으면은 뭐 천만 원 이상 수익이었겠지만 어제 일단 짧게 단타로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로 뭐 대표적으로 삼성SDI, 센트랄모텍 같은 종목으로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일요일 영상에서, 음, 다음 주 대응 전략 매수 후보 관심 종목에서 대형주로는 삼성전자, 삼성SDI, 그리고 중소형주로는 당연히 반도체 관련주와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전기차 관련주 센트랄모텍, 뭐 이차전지 관련주, 뭐 일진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 언급을 드렸는데요. 오늘 센트랄모텍이 시초가가 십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 출발을 했죠. 어제 테슬라가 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왔고요. 막 신고가 폭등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일시적으로 급락이 나왔을 때도 테슬라는 연속 상승이 이어졌고 결국 어제 시세 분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십구 점 팔구 퍼센트 시세 분출이 있었는데요. 그 도움으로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와 엘지화학이 무려 팔 퍼센트대 급등을 했는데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는 시초가가 십칠 점 칠 퍼센트 떴는데 전고점 부근이죠. 그래서 음봉으로 밀리면서 끝났고 팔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주말 영상에서 그리고, 어, 어제 아침, 음, 무료 카톡방에서 관심 종목으로, 어, 센트랄모텍 강조를 드렸고요. 음, 주말 영상뿐만 아니라 어제 아침 무료 카톡방에서도 알려드렸죠. 어제 아침에 무료 카톡방 관심 종목이, 어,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는요, 어제 아침에 빠졌다 올라왔죠. 빠졌다 올라와서 눌림목에서 분할로 매수를 했고요.
요 눌리는 과정, 아침에 상승을 확인하고 눌리는 과정에서 분할 매수로 어, 접근을 했고, 오늘 아침에 시초가가 급등 출발했죠. 시가 부근에서 전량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료 카톡방에서도 센트랄모텍 어, 아침에 급등 출발하고 나서 어, 브이아이피 방에서 먼저 뭐 전량 청산을 하고 나서, 그리고 무료 카톡방에도 우리는 전량 청산했다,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셔라 라고 경고를 드렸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어, 시초가 대비 하락이 나왔습니다. 차익 매물이 나오는 거죠. 어, 지금 이 앞에 윗꼬리에 좀 매물이 좀 있죠. 그래서 오늘 급등 출발 후 조정이 나왔고, 이 종목 급등 후 조정, 급등 후 조정, 뭐 상장 초기부터 계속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 설 연휴 전에도 이십구 일, 뭐 삼십 일 이때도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그리고 그쵸. 설 연휴 전에 이때, 이때도 계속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고, 결국 오늘 시초가 급등 출발이 나왔는데요. 또 조정 매물 소화를 잘한다면 다시 또 신고가 도전 시도가 나올 수 있겠죠. 계속 관심 종목에 넣고 봐야 되는데, 일단 오늘 시초가 급등 출발에서는 단기 수익 실현이 맞고 이후에 조정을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렸을 때는 윗꼬리의 중간 부근에서 분할 청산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오늘 시초가가 십팔 퍼센트나 떴기 때문에 거기서는 일단 분할로 챙기는 게 맞는 거죠. 챙기면서 시가를 지킨다면은 더 노려볼 수도 있겠지만, 분할로 챙기는데 시가가 거의 고가가 됐죠. 그럴 때는 분할로 전량을 챙기고 이후에 다시 저점 재매수를 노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 시초가 대비 장중 십이 퍼센트 급락이 나왔다가 뭐 저점 대비로 살짝 아랫꼬리 달면서 끝났죠. 그래서 다시 저점 매수 기회를 지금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이제 주말 영상에서 대형주로는 삼성전자와 에스디아이 말씀을 드렸죠. 브이아이피 방에서도 어, 어저께 아침에 시장 급락했을 때 대형주로는 삼성전자 또는 삼성에스디아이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삼성SDI 같은 경우 역사적 신고가를 냈죠. 역사적 신고가를 내기 전에 오랫동안 장기간 이렇게 장기 박스권을 만들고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 또 외봉으로 어, 이런 경우에 조정은 절호의 매수의 기회가 되는데, 특히나 어, 외부 이슈, 내부 이슈가 아닌 펀더멘탈 이슈가 아닌 외부 이슈죠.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외부 이슈로 외봉으로 빠졌다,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신고가를 내면서 급등을 했다가 윗꼬리를 달았던 자리, 그리고 다시 한번 저항을 받다가 상승했는데 그리고 외봉으로 떨어졌다. 이런 자리는 분할 매수의 기회다. 이거 주말 영상, 일요일 밤 영상에서도 알려드렸고 월요일 아침 무료 카톡방 관심 종목으로도 드렸는데 어제 오늘 뭐 어제 시초가 대비 지금 한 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 사-, 상승 급등 삼 일째가 되는 거죠. 그런 경우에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고 내일은 이제 단기적으로는 내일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이후에 신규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이후에 조정을 기다려야 되겠죠. 여기서 계속 올라가는 것은 기존 보유자의 몫이 되겠습니다. 지금 거래를 보면은 거래량을 보면 거래량이 어, 늘면서 신고가를 오늘 다시 냈죠. 어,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은 뭐 중기적으로 계속 볼 수가 있겠고, 뭐 단기적으로 오버슈팅이 나왔을 때 이제 단기 대응 가능하신 분은 단기적으로 이렇게 오버슈팅이 나왔을 때 조금 줄이고 다시 눌릴 때 좀 다시 늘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요. 지금 사상 최고가 행진을 벌이고 있을 때는 일단 홀딩이 되는데, 특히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급등 삼 일차에 추격 매수하는 것은 리스크가 항상 크다는 부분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어제 시초가 대비 뭐 꽤 많이 올랐습니다. 삼성전자의 변동성에 비교하면 이틀간 꽤 많이 올랐죠. 그래서 어제도 시가와 시가 눌림에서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이십일선, 십일선 전고점입니다. 직전에 여기서 한번 보시면 하락했다가 이십일선에서 반등 시도 나왔다가 깨졌죠. 그리고 지금 파란색 십일선이 우하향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강하게 상승할 때 보통 십일선 이렇게 강하게 상승할 때 십일선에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안 찍고 십일선 살짝 깼다가 바로 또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번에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내는 과정에서도 십일선 부근에서 첫 눌림 냈을 때 역사적 신고가 부근, 역사적 고가 부딪히고 눌릴 때 십일선 언저리에서는 단기 저점 매수 기회가 된다라고 알려드렸었고, 거기서 이중바닥 만들고 올라갔는데, 반대로 이렇게 급하게 빠지고 반등할 때 십일선이 가파르게 우하향 내려오고 있죠. 그럴 때 이제 내일 거기서 어, 또, 또 여기서 반등 시도 나왔다가 부딪히고 빠진 자리가 겹쳐 있죠. 그런 자리가 단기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매수하는 것은 어, 호구 인증을 하게 되는 거고, 어, 다시 이후에 거기서 매물 소화를 어떻게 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센트랄모텍은 급등 출발해서 어, 시초가 대비로는 좀 빠졌는데요. 유에스티가 바닥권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평소에 워낙 거래대금이 적었던 종목이에요. 평소 거래량, 어, 삼천 원짜리 종목이 막 만주, 이만주, 오만주였으니까 거래대금이 거의 없고, 사실, 어, 뭐 소액으로 하시는 분 아니고서는 사실 접근하기가 어려운 거래대금이 적은, 적은 종목이었는데 바닥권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장기 하락 굉장히 오랫동안, 어, 이만 원에서 삼천 원까지 내려와서 오랫동안 빌빌거리다가 이제 바닥에서 한번 튀었고요. 바닥에서 튀었다고 무조건 사면 안 되고 이후의 흐름을 보고 지금 이백사십일 선에서 오늘 딱 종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이백사십일 선에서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이제 매물이 출회되면서 보시면은, 어, 빠졌어요. 근데 이게 왜 여기서, 어, 힘있게 올라갔는데 좀 힘없게 밀렸느냐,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라는 강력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어, 한 가지 이제 이유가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횡보 박스를 그리다가 이제 박스를 돌파하면서 결국 상한가를 들어가는 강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좀 의미 있는 바닥권, 어, 장대 양봉 상한가가 나왔고, 내일 이후에 이제 조정이 나왔을 때 한번 접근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죠. 이차전지 관련주는 어, 뭐 이걸 바닥에서 사서 상한가를 다 먹으면 좋지만 절대 그렇게 주식하는 건 아니고요. 주도주 위주로 하되 주도주 위주로 하는 겁니다. 어제 일진머티리얼즈 이십일 선 전저점 매수했으면 단기 수익 굉장히 크죠. 이런 게 주도주 위주로 하는 거고, 바닥에서 근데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검색기에 이제 포착이 되거든요. 오늘도 이제 어, 유에스티가 검색기 포착이 됐는데, 물론 저점에서 포착이 된 게 아니라 장 초반에 상승을 하면서 포착이 됩니다. 뭐 이 정도에서 포착이 되겠죠. 뭐 사천 원 언저리에서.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어, 그날 단타 기회가 있으면 나오거나 아니면 내일 이후에 장중 조정을 확인하면서 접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닥에서 빌빌거리고 있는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주도주, 주도주 위주로 사고 바닥에서 의미 있는 대량 거래가 들어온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눌림에서 산다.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어제 굉장히 큰, 어, 공시, 계약 공시가 나왔지만 여기 저항에서는 일단 매물 소화가 필요하다라고 그랬죠. 오늘 어, 눌림이 나왔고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 급등할 때 거의, 어, 움직임이 없이 장중에, 어, 지루한 움직임 횡보세를 보이다가 마감을 했습니다. 좀 조정을 매물 소화를 하는 모습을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뭐 일진머티리얼즈, 포스코케미칼 그리고 피엔티도 보셔야 되는, 어, 이차전지 관련주다라고 몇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결국, 어, 과거에 이렇게 강하게 저점 대비 백 퍼센트 올라갔어요. 여기서 백 퍼센트 올라가고 이 저항 매물에서, 여기 저항이죠. 이 저항에서 매물 소화하는 모습이 계속 나오다가 결국은 돌파하면서 오늘 십, 장중 십칠 퍼센트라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박스권 돌파가 나왔고요. 어, 바닥에서 백 퍼센트 시세가 나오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이제 첫 돌파 양봉이 나온 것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음, 돌파가 나왔을 때 보시면은 분봉상 아침에 진작에 돌파가 나왔어요. 돌파하고 장중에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더 이상 저점을 낮추지 않고 횡보하면서 이렇게 박스 돌파하는 모습, 이런 게 나올 때 이제 접근한다면 단기에 고수익을 낼 수 있겠고, 아니라면 내일, 어, 내일 이후에 조정을 기다려서 장중 조정을 기다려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주도 계속 어, 좋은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어제 일요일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던 단기 낙폭 과대 피에스케이도 어, 전저점에서 어제 강하게 시초가 대비 강한 양봉이 올라왔고 오늘 올라왔고요. 근데 이십일선, 십일선, 십일선 우하향으로 꺾여 내려오고 있죠. 그리고 바로 위에 이십일선 있고 여기가 이제 저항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직전에 하락 반등 하락 삼파로 여기서 하락 반등 하락 삼파 형태로 빠졌는데 여기가 다 어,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내일 당연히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 내일은 단기로 봤을 때 분할 청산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땐 맞고 이후에 이제 매물 소화 과정을 지켜보고 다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죠. 오늘 테마주 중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인가요? 어, 윤석열 테마주가 폭등을 했습니다. 어, 어저껜가 그저껜가 뉴스가 나왔죠. 대선 어, 잠재 후보 선호도 조사를 했는데 이 위를 기록했고, 음, 윤석열 총장이 본인은 빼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본인은 빼달라 이런 얘기 나오면서 어, 금요일날 급등을 했었고 본인은 빼달라 얘기 나오면서 어제 어, 하락을 했는데 오늘 다시 또 급등을 하는 모습. 서현이 바닥에서 의미 있는 상한가가 나오고 본인은 빼달라 그러면서 어제 빠졌는데 오늘 다시 급등하면서 상승 조정 상승 급등이 <laughs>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서현은 과거에도 정치 테마주로 움직였던 종목이고 어, 장기 하락 이후에 바닥 정말 바닥권에서 움직임이 시작이 돼서 앞으로도 계속 어, 테마주로 음, 변동성을 키우면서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종목 거래 보시면 거래가 증가하면서 강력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도 어, 단타 후보 종목으로 음, 조정시마다 접근해 볼 수 있는 어, 윤석열 테마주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외에도 이제 덕성과 덕성 우선주 그리고 아이크래프트, 네, 모베이스 전자 이런 종목들이 강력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본인은 싫다고 해도 어쨌든 지지율 선호도가 올라가고 있고 이후에도 계속해서 음, 또 언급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관심 종목을 어, 관련주를 딱 정리를 해놓고 그 중에서 일 등주, 이 등주, 삼 등주, 후발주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조정, 조정을 기다렸다가 다시 매수세가 유입될 때 들어간다면 어, 단기 수익, 단타 수익 괜찮게 얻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 한진칼 지분 경쟁 때문에 한진칼 우선주, 대한항공 우선주, 한진칼 계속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한진칼 우선주는 어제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오늘도 어, 장초반 보합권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주 강한 모습이 한번 나왔는데 뭐 차익 매물 출회되면서 플러스 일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대한항공 우선주 상한가 가는 듯 하다가 상한가 한 틱 아래에서 고점을 형성하고 이십 퍼센트로 끝났는데 어, 갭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한진칼도 어, 외국인 기관이 어제 엄청나게 매도를 했죠. 한진칼도 어제 외국인 기관이 어, 엄청나게 어저께 매도를 하면서 어, 주가가 음봉을 그렸는데 오늘은 다시 또 외국인 기관이 소폭 매수를 하면서 양봉으로 올라가는 모습. 그러니까 이 한진칼 지분 경쟁 이슈가 당분간 계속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조정시마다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이 한진칼, 한진칼 우선주, 대한항공 우선주 어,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계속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설 연휴 직전에 파인텍을 음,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이십 원 부근에서 전량 청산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중기적으로는 더 상승할 거라고 보는데, 어, 저항 자리이고 단기 상승에 대한, 어, 차익 매물이 출회될 수 있고 설 연휴라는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전량 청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천오백이십 원, 이천오백 원에서 전량 청산하고 천구백 원 초반까지 내려왔습니다. 바로 이 일월 구일, 일월 팔일 일시적인 급락, 시장 급락이 있었고 일월 구일 날 장대 양봉을 그렸었는데 그 시가 부근에서 어제 저점이 형성이 됐고요. 어제 시가 부근에서 매수했다면 이틀간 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바로 이 일월 구일 시가가 시가 부근에서 매수했던 자리고요. 그 전에 어, 십이월 이십육일 지지 양봉을 확인하면서 매수하고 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전고점 부근에서 절반 청산, 다시 하락 이후에 양봉 시가가 뜰 때 매수를 하고 또 이십일선 안착 확인하고 불타기 매수하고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전량 청산을 했던 건데요. 이렇게, 어, 살아있는 종목, 어, 살아있는 종목이 강하게 상승하고 조정을 거치고, 어, 살아있는 종목이 시장 급락 때문에 빠졌을 때, 그리고 고점 패턴을 완전히 만들고 빠진 게 아니라 저항에서 만약 시장이 급락이 안 나왔으면 상승 조정, 상승 시도가 나왔을 만한 종목인데 시장 급락 때문에 같이 빠졌고 그때, 어, 지지 자리에서 분할 매수한다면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수익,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어, 매일매일 단타를 잘 하시는 분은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은 직장인분들, 초보자분들은 매일매일 수익을 내려고 하는 욕심, 매일매일 거래를 하려고 하는 욕심, 매일 주식 비중이 높은 상태로 유지하려는 그런 욕심을 버리셔야 됩니다. 제가 분명히 코스피 시장에 대해서, 음, 코스피 주봉 차트를 보면서 장기 하락 이후에 상승이 나왔는데 이 주봉의 백이십이 평 우하향, 장기 하락 이후 처음으로 만나는 주봉의 백이십이 평, 그리고 과거에 여러 차례 지지 저항이 겹쳐있는 자리에서는 이 상승에 대한 차익 매물 출회되면서 조정이 어떤 식으로든 나올 수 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뭐 아카데미 들으신 분들 터닝 음봉 경고 시그널이 나왔죠. 그러면서 연속 급락이 나왔는데 그걸 알았다면 거기서 자연스럽게 상승을 했으니까 저항이 부딪히고 꺾이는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주식 비중을 줄이고 급락하는 거 보면서 자연스럽게 주식을 분할 매수하고, 그러면 어제 오늘 큰 수익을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매일매일 수익을 내려는 욕심, 초보자분들, 직장인분들 매일매일 수익 내고 매일매일 주식을 왕창 들고 이런 거 아니라는 거죠. 지금 완연한 대세 상승장 아닙니다. 지금은 어, 일 년 이상 하락하고 지금은 사실 어, 대세 상승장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냥 어, 반등장 아니면 대세 상승을 하기 전에 매물 소화를 해 나가는 장, 어, 단기 상승장이죠. 일단 절대 지금 자체를 가지고 앞으로 대세 상승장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이 유튜버, 주식 유튜버나 경제티비에 나오는 주식 전문가 중에서 어그로를 끈다고 하죠. 관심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자기의 이름값을 높이고 관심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뭐 올해는 대세 상승이다 이런 식으로 관심을 끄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런 식으로 주식 접근하면 안 되고요. 지금은 어 최근에 완만한 상승장 중에서 일시적으로 급락이 나왔는데 완만한 어 상승장입니다. 완만한 상승장, 단기 상승장이죠. 절대 지금 대세 상승장, 앞으로 대세 상승장이 나올지언정 지금 당장 대세 상승장이다 라는 마인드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항상 주식을 어, 풀로 들고 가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어, 대응을 할 수가 없는 거죠. 현금이 많은 분은 이번 급락에서 절호의 기회를 잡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항상 매일 욕심, 매일 수익을 내려는 욕심, 매일 어, 주식 비중을 꽉꽉 채워가는 욕심, 그런 것을 버리셔야 된다. 직장인분들, 초보자분들요. 자, 그리고요. 아까도 이제 종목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 삼 일차 강한 상승이 이어졌고, 이 상승의 힘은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제도 견조한 상승 흐름이 장중에 나타났고 오늘도 견조한 상승 흐름이 장중에 이어졌습니다. 만약에 내일도 상승이 이어진다면 우하향 십일선, 이십일선 어, 전고점 만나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이 이어졌을 때는 절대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고 분할로 수익을 챙기면서 어, 저항에서의 매물 소화 움직임을 확인을 해야 된다는 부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어, 댓글로 카톡방 참여 코드 비밀번호 문의하시는 분들 계신데 영상 아래 설명란에 카톡방 어, 링크 클릭하시면 카톡방으로 들어가시는데 비밀번호 참여 코드는 공일일칠입니다. 제가 영상 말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영상 마지막 부분을 안 보시고 끊으시는 분들이 어, 참여 코드를 모르시는 거죠. 그래서 어제도 영상 거의 마지막 부분에 참여 코드 공일일칠, 공일일칠, 공일일칠 일월 십칠일 알려드렸는데 어, 댓글로 많은 분들이 또 참여 코드를 물어보셨어요. 어제 영상에서. 어, 마지막 부분에 어, 대부분 영상 마지막 부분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대박의 기운 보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